둘, 셋.
됐지?
안녕.
그러면 한 이렇게 기, 조금 긴 뱀 됐어. 어떻게? 이렇게 할까? 아니면 좀 더 기다릴까? 기다릴 거야? 뺏길 수도 있다.
괜찮아.
뺏길 수도 있다. 알겠어. 그럼 가지고 있어, 아직. 참고로 얘 카드 별로 안 남았다. 카드 별로 안 남았다.
어, 없어, 없어, 없어. 지금
누나 지호 여기 그 큰 여기 사타구니 연결해놨거든요.
어, 어, 원래 이렇게 해야지.
뭘 아까 안 했더라고.
아, 아까 저기서 필요 없어가지고.
아, 그 지금 여기 막 좀 끼던데.
아빠 상어.
넷! <laughs> 오, 올라갔대. 오. 아, 그건 아직 안 돼.
고나 점프할 수 있어?
자, 잡고.
하나. 간다. 하나, 둘. 고니 튜브 잡아, 솜탑이. 하나, 둘, 셋.
아빠 여기 있잖아.
어, 용감한 다섯 살 어디 갔지? 하나, 둘, 셋.
나 보여줄게, 보나 보여줄게.
아빠 이거 한번 해, 한번 해. 하나, 방금 했잖아. 하나, 둘, 셋. 아빠 여기 바로 잡아줄게, 이렇게.
아빠 믿어야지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점프. 어, 이제 다음 지호 차례. 그럼 정, 정리해라. 오, 사, 삼, 이, 일, 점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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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자.
우와, 나오나, 나오나. <laughs> 안녕.
오, 사, 삼, 이, 일.
지원아, 조심해.
지원아, 고은아 조심해.
뒤로 가, 뒤로.
오.
뒤로 고은아 뒤.
아! 아! 정말 진짜 이 아빠 어떡하고. 아, 정말 싫다 진짜. 윤호야. 호진아, 밑에 뭐야? 상관이야? 물 들어오는 거 아니야, 오빠 거기?
살살 차야 돼. 다친다.
더 양보하면서 해야 되는 거야. 자, 할 거 해야지. 자, 할 거 해야지. 아니, 우리, 그럼 우리 방방 타자.
방... 네. 네, 왜요, 누나? 아. 아쿠아슈즈. 우와. 감자 대박이다. 오, 먹어. 산에서 들에서 뛰고 뒹굴고 힘들었어도 모두 친구. 내가 원하는 거 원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. 헤이, 힘을 내봐. 그래 힘을 내봐. 그래 용기를 내봐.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추억 기억해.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. 피카츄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기억해. 아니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.
오. 고은아. 오. 오.